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 아트입니다요. SCP 위주이며 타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새로운 환상체를 가져왔어요. 어, 성별이 전환되는 아주 재미있는 환상체로군요. 이 환상체는 레드데빌님께서 제보해 주셨어요. 제보 감사합니다. 식별코드 오의 구의 백십삼. 돌같이 생긴 이 환상체는 도구형이고 발견된 넘버는 백열세 번째죠. 환상체 이름은 성전환석, 등급은 자인, 도구의 유형은 지속 접촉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채널링형이에요. 성전환석은 붉은색의 윤이 나는 벽옥 덩어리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하지만 분석 결과 전혀 다른 무기물이었죠. 이 환상체에 성염색체가 존재하는 생명체의 맨피부를 접촉시키면 그 생명체의 생물학적 성과 관련된 특징들이 전부 다른 성으로 바뀌어 버려요. 접촉을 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환상체는 생명체 세포와 결합해 화학적 변이를 일으키죠. 조직을 손상시키고 재구성, 구토나 메스꺼움은 물론 미약한 통증부터 쇼크 살 수 있는 강한 통증까지 느끼게 돼요. 이 과정이 무사히 끝난다면 생명체의 성과 성징은 영구적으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환상체의 활성도 멈추죠. 직원이 들어와서 성전환석을 만지기만 하면 돼요. 이번 환상체도 직원 등급의 영향은 받지 않는 것 같네요. 이때 직원의 가치관에 따라 변화가 일어난답니다. 절제와 정의의 가치관이 서로 바뀌고 용기와 지혜 가치관이 바뀌게 되는 거죠. 캐릭터의 머리 스타일도 바뀌어요. 대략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외형으로 전환되는 거죠. 장발은 단발로, 단발은 장발로. 물론 다음 날로 넘어가도 영구지속이라 돌아오지 않아요. 아, 아쉽게도 대머리 직원은 외적인 변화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 같네요. 일 퍼센트 확률로 중성이나 그 밖에 다른 젠더로 바뀌는 건지 모든 가치관이 폭락하거나 폭상할 때도 있다는 거. 이 경우에 외모는 바뀌지 않아요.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이렇게 재미있는 환상체가 있는데 제가 직접 써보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 남자가 되면 뭘 할 거냐고요? 글쎄요. 저는 저일 뿐인데 여자였을 때랑 별반 차이 날 건 없겠죠. 그럼 저는 이만 쉬러 가볼게요. 관리자님은 다음 환상체 브리핑을 준비하셔야죠. 전쟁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토타입 깡통이라나 뭐라나. 뭐 자세한 것은 감키가 오면 알려달라고 하시고 고생하시라고요, 관리자님.